다시 한번 볼까요? 처음에 얘기했던 요 그래프 KMW로 지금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의 사례니까 이 최근의 사례를 말씀드리면 KMW 조금 길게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2019년도 초인데 2019년도 초, 2019년도 1월달 이때만 하더라도 KMW에서 그렇게 관심들을 안 가졌습니다. 관심들을 안 가졌지만 기관들은 이미 매수를 했죠. 왜 그러냐면 2019년도에 5G 시대가 열릴 것이다 보고 5G에 열릴 때 대장주가 뭐가 될 것인가, 그때 이제 KMW, 오이솔루션, 다음에 뭐 그런 주식들이 이제 대장주로 이렇게 관심을 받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KMW의 주가는 2019년도 뭐 3월달까지는 큰 변동은 없었지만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단계는 개인들이 관심을 안 가졌겠죠. 관심을 안 가졌. 2019년도 4월달부터 이제 오르기 시작합니다. 오르기 시작하는데 그때만 해도 KMW가 뭐 1, 4분기 실적이 나오지도 않았을 당시 아니겠습니까? 4월달이면 뭐 조금 나왔겠죠. 나왔는데 뭐 별로 실적이 크게 뭐 두각할 만큼 그렇게 보이지 않았으니까 개인들이 이때만 하더라도 크게 관심을 갖지 않았겠죠. 그렇지만 주가는 이렇게 상당히 급상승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단계가 되면서 저도 기억나지만 7월달 정도 되니까 이제 이 시장에서 이제 주도주로 관심을 받게 되고 시장에 이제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서 돈들이 이쪽으로 몰리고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7월달, 8월달 아주 이때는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제 기억에 2019년도에 제가 뭐 이렇게 그 모임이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그 강연을 한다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관심을 보일 정도로 그때 당시에 KMW는 상당히 뜨거웠던 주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19년도 7월달, 8월달 계속 올라가서 2019년도 9월달 됐을 때 사람들이 많이 KMW에 투자를 했던 걸로 압니다. 그러면 지금도 10월달부터 이렇게 주가는 다시 하염없이 흘러내려버리는 이런 상황이었는데 저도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아마 이때 10월달 초에 KMW는 다시 갈 거다 하는 생각으로 많은 분들이 KMW를 들고 있었어요. 들고 있어서 2019년도 10월달부터 2020년도 뭐 초반까지 계속 KMW 들고 있었던 많은 분들이 힘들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가야 될 주식이 왜 안 갈까? 시장에서는 당연히 5G 시대가 열린다 하면서 기지국이 늘어나고 수출이 늘어날 거다. 다 이런 모든 레포트의 어떤 뒷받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주가는 안 갈까? 그때 많은 분들이 여기서 KMW에 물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런 걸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고, 모든 주식은 오르는 구간이 있고 내리는 구간이 있는데 개인은 그것을 알아채지 못하거나 뒤늦게 알게 되더라 하는 것이 이제 공통점이고, 왜 그럴까 하는 부분은 이런 부분, 정보에 대해서 시간적인 비대칭이 있더라 하는 부분. 두 번째, 심리가 영향을 미쳐서 주가의 차트는 변하고 있음에도 심리에 영향을 미치도록 개인들은 섣불리 거기에 어떤 대응을 못하더라. 이런 걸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회과학이라는 것은 이렇습니다. 사회과학이라는 것은 이제 수많은 현상들이 있죠. 자연과학과 좀 다르죠. 사회과학은 수많은 현상들, 또 과거의 수많은 데이터들을 통계로 분석을 해봤더니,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더라 하는 어떤 공통적인 특징을 발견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확률이 높은 거를 정리를 했을 때 이제 그게 원리로 정리되는 그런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도 아마 이러한 어떤 방법이 적용이 되면 조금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러한 것을 정리하신 사람이 이제 미국의 다우이론이라는 그 유명한 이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이론이라는 이 책이 있는데, 다우이론에서 뭐 이분이 보기에는 시장은 이제 이런 형상을 보이더라는 겁니다. 강세시장, 약세시장. 강세시장은 이제 상승장이고 약세시장은 하락장인데, 첫 단계, 세 번째, 세 개의 국면인데, 1국면은 이제 매집을 하는 단계고, 2번 마크업, 3번 과열, 이런 단계로 상승장은 벌어지더라 하는 어떤 특징이 있더라 하는 얘기죠. 그 하락 국면에서는 이제 분산 단계, 공포 단계, 침체 단계, 이런 단계가 있는데, 결국 요 추세에서, 추세가 진행되는 과정 중에서 심리가 작용되더라 하는 게 이제 다우이론의 어떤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우이론을 보시면 이제 추세라는 것의 정의를 내려야 되는데, 추세라는 것을 정의가 내려졌다면, 상승 추세가 유지된다면 우리는 전략을 보유 또는 트레이딩. 트레이딩이라는 것은 이제 단기적인 매매죠. 예를 들면 이때 사서 이때 팔고, 이때 사서 이때 팔고, 이렇게 단기적인 매매하는 것을 이제 트레이딩이라고 보는 것이고, 보유라는 개점은 이런 흔들림에 관계없이 쭉 들고 가는 상승 추세인데, 상승 추세가 이탈했을 때 그때 매도를 하는, 그렇게 보시는 거고, 만약에 이게 하락 추세라는 얘기 때는 하락 추세가 이제 터닝, 하락 추세가 이제 뭐랄까 돌파, 하락 추세를 돌파했을 때 이제 매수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그 다우이론인데 이렇게 용어가 좀 나와요. 그래서 용어 부분을 좀 말씀드리면 HH라는 것은 higher higher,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HH, HH 나오지 않습니까? 고점이 높아가는 거죠. 전고점보다 높은 고점일 때 이제 HH 표현한 거고, LH는 lower higher, 고점이 낮춰간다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LH, LH 고점이 낮아지는 거죠. 다음에 HL은 higher low 해가지고 저점을 높여간다. 여기 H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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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er low, higher low, 이게 저점이 높여간다 이거고, LL은 lower lower, 저점이 이렇게 낮춰간다 이렇게 보시는데, 이렇게 표현했는데, 결국에는 이 얘기죠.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진다는 얘기는 하향 추세라는 얘기고, 고점이 높아지고 저점이 높아지는 것은 상승 추세라는 겁니다. 그래서 추세에 대한 정의를 내릴 때 이렇게 정의를 내렸고, 그런 상승 추세가 유지되면 이제 보유나 트레이딩 전략을 쓰는 것이고, 상승 추세가 이탈되면 매도를 한다. 이렇게 전략을 세운다는 거죠.
여기 보죠. 어떤 통계를 분석했을 때는 어떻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더라? 확률이 높을 때, 그래서 그 원리로 이제 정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가 이탈 때, 이때 매도고, 이제 하락 추세가 이제 돌파될 때, 이탈했는지 돌파될 때 매수를 한다. 이렇게 보시는데, 이걸 조금 더 좀 높게 보시면은, 추세의 전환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다우에서는 이렇게 얘기한 것이다. 그래서 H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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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L은 뭐냐? 저점이 높아가고 있는 거죠. 다음에 HH, HH, 고점이 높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높아지는데, 이제 이 시점에서 약간 이탈이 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보시면 상승 추세선을 이탈했지만 저점을 계속 높여가면서 채널의 어떤 기울기가 변경됐다는 거죠. 이렇게 올라갔던 채널이 약간 기울기가 완만하게 분화되는 모습 이렇게 했지만 어쨌든 간에 상승 추세라는 거죠. 그렇지만 이 추세선, 저점 라인을 연결한 추세선을 이탈하고, 그리고 고점이 낮아지고 HH에서 이제 LH로 바뀌지 않습니까? 고점이 낮아지고, 그다음에 저점이 낮아지고 LL로 바뀌고 저점이 낮아지고, 이때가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이라고 이제 정의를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선이 이탈하고 상승 추세선을 이탈하고 저점을 낮춰가는 때는 추세 전환이라고 한다. 그럼 추세 전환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주식을 들고 있지 말아야 된다 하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 보시면 어디서 볼까요? 자, 한국조선해양. 자, 추세선을 이탈했다. 추세선을 이탈했을 때는 주식을 들고 있지 말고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아모레퍼시픽 추세선을 이탈했다. 들고 있지 말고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현재 종합주가지수가 이러한 상황에서 추세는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가면은 추세가 이탈될 것입니다. 그래서 추세가 이탈되면 그때는 우리가 주식 비중을 줄여가든지 주식 비중을 들고 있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그럼 그때가 언제냐? 이제 그런 부분을 우리가 정의를 내리고 그 정의대로 우리가 행동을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So what? 뭐 이론은 다 알겠는데 그럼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결국에는 이제 해법 수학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이거죠. 수학을 해법한다는 것은 공통적 특징이 발견됐으면 다른 문제에도 적용을 해서 문제를 푸는 공식을 만들어내는데, 뭐 인터넷에 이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캡처했습니다. 그래서 매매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 뭐냐? 지지선에서 지지받는 걸 확인하고 매수를 할 것이고, 저항을 도달하실 때는 매도를 하는 것이고, 저항 돌파 후 저항이 지지로 변경되어 지지받는 것 때는 retest 눌림 이후 지지를 하는 것이고, 저항 돌파 실패 시 지지선까지 하락 후 지지받는지 확인 후 매수를 하는 것이고, 본인이 매매 근거로 세운 지지선 깨질 시는 손절하라. 이런 원칙을 세우고 시장에 대응을 하라. 뭐 이런 뜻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시장이라는 것은 언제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모르는 어떤 그런 좀 변화무쌍한 존재입니다. 변화무쌍한 존재지만 어떤 특징을 발견하고 그런 특징이 있을 때 이러한 식으로 대응을 했으면 우리가 수비와 공격을 어느 정도 할 수 있다 생각을 했을 때 이런 원칙을 정해놓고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얘기를 했고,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아까는 좀 이때는 좀 뭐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심플하게 그림을 그렸으니까 뭐 보기 좋지만 사실은 시장은 뭐 이렇게 어렵게 보이죠. 어렵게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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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해가지고 개인들이 이제 이 시세에 이제 빠져 있으면 어디가 지금 뭐 지금 추세가 전환되는 건지 추세가 이어지는 건지 이제 알 수가 없는 그런 혼란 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큰 그림을 보면은 아까 이 다우이론대로 한다면, 이게 아마 그 종합주가, 아니, 미국의 S&P 지수라고 하네요. 미국의 S&P 지수인데 1996년에서 2003년까지 이렇게 보는데, 이렇게 매집 국면, 다음에 마크업 국면, 과열 국면, 분산 국면, 공포 국면, 침체 국면으로 이렇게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미국 S&P도 그렇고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도 그랬고, 그래서 이러한 공통적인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공통적인 특징을 향후에도 적용을 하는 것이 결국 우리가 주식이라는 것은 문제를 푸는 방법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또 so what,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보면, 요 매집 국면, 매집 국면에서는 개인들의 심리는 덜덜덜 겁나요 이렇게 나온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게 다우이론을 표로 만든 건데, 여기 부분 개인 대중들이 매수하는 구간, 다음에 이런 전문가들이 매수하는 구간에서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냈습니다. 근데 이 부분 주가가 한 번 상승했을 때 개인들은 덜덜덜 겁나요. 그래서 매집인데 전문가들은 이제 매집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하면서 여기서 이 부분 상승 구간, 마크업 구간인데, 전문가들은 서서히 매도를 한다고 표현되네요. 전문가들은 서서히 매집, 다음에 상승. 이때 이제 전문가들은 서서히 매도를 하는 말인데, 개인들은 아직도 겁나요 라는 표현을 쓰네요. 이 부분에서도 개인들은 사지 못하는 말입니다. 자, 과열 국면 이 부분, 이제 이 부분을 됐을 때 이제 대중들이 매수를 합니다. 자, 개인들이 매수에 가담하게 하고 전문가들은 매도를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미 시장은 과열된 상태라는 겁니다. 그래서 과열된 상태에서 다시 떨어질 때 이게 이제 분산 국면이라고 하는데, 개인들은 이제 적극 매수. 왜냐면은 이때보다 더 싸니까 눌림목을 주는가 보다 해서 적극 매수에 가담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말인데, 전문가들은 이제 무서워지는, 그래서 관망하는 상태가 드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한 단계 오른쪽 하다가 또 떨어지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떨어질 때 이제 공포 국면이 오는데, 개인들은 저가 매수로 계속 착각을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저가 매수로 착각한 것이 계속 떨어지니까 이제 공포 국면에 접어드는 것입니다. 그 전문가들은 이제 이때 무섭지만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한다고 이렇게 표현됐고, 이제 침체 국면에 들어가면 개인들은 멘붕 상태로 돼서 투매를 한답니다.
투매를 하게 되면 전문가들은 이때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 이러한 사이클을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시장을 바라볼 때 종합주가지수라든가 뭐 이런 어떤 섹터의 어떤 업종지수라든가 이런 걸 바라봤을 때 이러한 어떤 흐름이 나타났을 때 지금 어느 국면인가, 그리고 나의 심리가 어떻게 움직이는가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을 좀 드렸고, 이제 요거는 다우 이론이 굉장히 유명한 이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게 다 일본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책에서도 다우 이론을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 들어갈 때, 그러니까 저점이 낮아지고 있을 때, 저점이 낮아지고 고점이 낮아졌을 때, 이제 이 부분, 이런 저점을 이탈할 때가 매도 시점이다, 이렇게 보는 것 같고요. 이게 이제 또 보시면은 이렇게도 나오겠네요. 그래서 상승, 그다음에 이건 하락에서 상승으로 도는 반전, 상승하다 하락으로 반전. 그래서 이때가 매도 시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다시 여기서는 하락에서 상승으로 반전할 때, 아마 이게 이제 전고점 뚫고 올라가면서 고점이 올라가고 저점이 올라가는 이 추세, 이때는 이제 상승 추세로 봐서 아마 매수를 하는, 이렇게 전략을 보는데, 제가 왜 이걸 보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사회과학이라는 것이 온갖 과거의 데이터를, 또는 과거의 어떤 데이터를 이렇게 통계적으로 분석을 해봤더니 어떤 공통적인 특징이 나타나. 그러면 그 공통적인 특징을 중에서 확률이 높은 것을 찾아서 그것을 원리를 삼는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는데, 일본에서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니까, 이런 모습을, 이러한 책이, 이러한 이론이 적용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또 일본에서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있겠네요. 일본 책에서는 이렇게 봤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대로 이제 매도 시점은 여기서 잡는다. 이게 저점이 낮아지고, 그리고 고점이 낮아질 때, 전저점을 뚫고 내려갈 때 이때를 매도 시점으로 보겠다 하는 것이 이제 일본에서 나온 어떤 책인가 봐요. 주식과 관련된 책, 다우 이론이 적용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이때가 매도 시점이고, 오히려 이제 매수 시점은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면서, 다시 저점이 올라가는 시점, 이때가 매수 시점 아니겠나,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게 전부 다 이제 다우 이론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다우 이론이라는 것이 과거의 주가의 모습을 봤더니 이러한 특징이 보이더라. 그래서 그 특징만 모아서 공통점을 적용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다우 이론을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에 좀 적용을 해가면서 대응을 하신다면, 주가가 아까 말씀드린 이런 거, 개인의 갖고 있는 이런 정보의 비대칭, 쉽게 말하면 정보가 나한테 다가오기도 전에 시장이 변화되고 있을 때 그 시장이 변화되는 것에 따라서 심리와 관계없이 대응을 하는 그러한 방법을 찾는다면 이 다우 이론을 적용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도 이제 이렇게 보고 있더라. 이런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여기 보시면 이거 미국입니다. 예, 이건 미국 책에서 나온 얘기 모양이에요. 예, 제가 이거 인터넷에서 봤더니 이렇게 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보고 그런 건데, 예, 미국 책에서도 이렇게 보는 모양입니다. 예, 그래서 bull market, 그래서 강세 시장, bear market, 약세 시장 이렇게 보는데, 예, accumulation phase, 매집 단계, 다음에 이쪽에 뭐 public participation, 다음에 exacerbation, 과열 단계, 예, 분산 단계, 예, 뭐 이렇게 패닉 단계, 예, 이렇게 지금 뭐 다우 theory 해가지고 다우 이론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우 이론의 핵심은 무엇이냐 하면 이제 고점이 높아지는 거 HH, HH, 다음에 저점이 높아지는 거 HL, HL. 자, 이랬을 때 이 전고점, 저점이 높아지고 있을 때 전고점을 뚫고 올라왔을 때 이때가 beginning of trend, 트렌드가 시작되는 단계다. 그래서 이때부터 매집을 해야겠죠. 예, 이런 때부터 매집을 하는 것이고, 예, 시장에서의 어떤 펀더멘털 그거 상관없이 매집을 하는 것이고, 다음에 이때 고점이 낮아지고 있을 때 end of trend 해가지고 트렌드가 꺾이는 시점이다. 그래서 이때 매도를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시장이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도대체 이걸 언제까지 올라갈 것이냐, 그리고 언제 내가 주식을 정리하고 나갈 것이냐, 이제 그런 고민을 지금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하고 있을 때 이제 도움이 좀 되는 근거라 한다면 이 이론을 좀 적용을 하시는 게 좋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이론을, 이런 현상이 나타나더라 그러면은 이런 현상에 따라서 과거의 통계치니까.